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는 소속감을 확인합니다. 이곳이 내가 속한 곳이구나. 내가 한 몸이 된 무리구나. 내가 교제해야 될 대상들이 여기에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기억하는 겁니다. 바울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. 떡이 하나요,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. 왜 이렇게 한 떡에 참여하는 것을 강조하느냐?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. 내가 이 교회의 한 무리로서 여기에 소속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겁니다. 내가 이들과 교제해야 되고 삶을 나눠야 되고 물질을 나눠야 하는 그러한 대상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겁니다. 또 한 가지, 우리는 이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면서 그 풍성한 은혜를 함께 먹고 마시는 거예요. 교회 주일에 나올 때마다 삶에 지쳐서 영혼이 많이 갈급해서 나오실 때가 있을 겁니다. 이런 상태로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겠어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기억하는 거죠. 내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존재다라는 것을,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셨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그 힘을 가지고 다른 성도들에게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. 내가 다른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께 찾아가라고 권할 수가 있는 겁니다.